동네 형들의 그 연타하던 뒷모습이 생각나는 한 판이었습니다.
네, 아, 정말 불꽃 튀는 한 판이었습니다.
예. 이제 1대 0으로 임태혁 장사가 앞선 상황에서 두 번째 판 들어가겠습니다.
공교롭게 또 이번에 또 수원시청이 결승 맞붙었는데요. 이 수원시청에서는 박광국 체육회장 그리고 이 배민환 체육회 국장이 씨름장에서 이 선수들을 응원하고 있습니다.
예. 자, 두 번째 판 양 선수 10m의 중앙에서 샅바를 맞잡습니다. 워낙에 잘 알아서 진짜 머리를 쓰다 쓰다 결국 다시 원점으로 돌아올 것 같아요, 생각들이. 자, 두 번째 판 들배지기 들어올립니다.
들배지기 맞대지기 잡채기 가나요?
이승호, 자, 이승호 균형 맞춥니다. 1대1.
이야, 이 두 선수는 수비하는 게 없어요. 그냥 본격적으로 뽑았는데, 아, 마지막.
<laughs>